안녕하세요. 한국형도형심리연구소장 김수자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하고 한국형 도형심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한국형 도형심리, 자기 탐색을 통한 자기 이해를 통해서 내가 어떤 사람인지, 내가 누구인지 한번 알아볼 거예요. 그래서 오늘 여기에 이 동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도 내가 누구인지 이 강의를 들으면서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오늘 여기 오시느라고, 먼 길을 오시느라고 되게 힘드셨죠? 네. 오늘 오시면서 어떤 생각들 하셨어요? 내가 여기에 오면서 내가 어떤 일을 할 건지, 나는 어떤 사람인지, 내가 무엇을 해야 되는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오셨나요? 네? 아, 그렇군요. 네. 저는 간혹가다 이런 생각을 해요. 이렇게 저를 딱 보니까 어때요? 굉장히 예쁘지 않나요? 대답이 없으시네요. 그렇다라는 건 사람들은 제가 이런 질문을 했을 때 생각이라는 걸 한다라는 거죠. 어떤 사람은 바르게 빨리 이렇게 표현이 되는 부분이 있고, 어떤 분들은 생각이라는 걸 되게 많이 하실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다른 사람들을 보고 만날 때 어떤 생각을 하냐면 나와 똑같아야 된다고 생각을 많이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나와 똑같지 않으면 저 사람은 이상한 사람이고 저 사람하고 나하고는 좀 잘 안 맞아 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이 도형 심리는 뭐냐면 내가 누구인지를 깊이 있게 알아보고 타인이 왜 나랑 다른지에 대해서 알아보는 과정을 하려고 해요. 아까 제가 처음에 질문을 했잖아요. 제가 굉장히 예쁘냐고. 그랬더니 금방 대답을 해주시는 선생님들도 계시고 아닌 선생님들도 계시잖아요. 그러니까 똑같은 질문을 해도 사람이 타고난 성격에 따라서 뭐라고요? 움직이는, 행동하는 거하고 생각하는 부분들이 다르다라는 거죠. 그래서 외향적인 성격이나 사람을 배려하고 하고 그 사람들에 대해서 맞춰주려고 하는 이해를 잘 해주시는 분들은 내가 예쁘든 안 예쁘든 제 말에 호응을 해주는 부분이 많고요. 그렇지 않은 논리적인 사고를 가지고 계신 선생님들께서는 뭐예요? 아무리 생각해도 저 사람 얼굴이 예쁘지는 않은데 라고 생각하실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똑같은 질문을 했을 때 나오는 반응이나 이런 부분들이 조금씩 다르다라는 거죠. 근데 저는 그렇게 질문을 해놓고도 꿋꿋하게 또 다시 물어볼 수 있죠. 이 세상에서 제가 최고 예뻐 보이나요?
어우, 최고 이뻐 보여요.
아, 네, 감사합니다. 아, 저는 그 대답이 나올 때까지 계속 질문을 하는 편이에요. 그죠? 저는 중학교 다닐 때 꿈이 뭐였었던 것 같아요?
제가 이렇게 계속 예쁜지 않고 물어봤잖아요. 꿈이 뭐?
선생님, 미스코리아 나가는
선생님? 아, 네, 미스코리아 선발대회 나가는 게 제 꿈이었었어요. 얼굴은 되잖아요. 아, 근데 요즘 봤더니 몸매는 조금, 그죠? 나이를 먹다 보니까 다른 사람들이 생각하지 못하는 S라인이 아니라 D라인 쪽으로 가더라고요. 그런데 그때 당시에는 뭐였었냐면 저는 얼굴은 되니까 키만 되면 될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키만. 그래서 제가 중학교 1학년 때 엉뚱한 생각을 한번 해본 적이 있어요. 우리 큰 집이 시골이었었는데, 금산 시골이었었는데요. 거기 큰 집에 가면 뭐가 있었냐면 농작물을 키울 때 요소비료라는 게 있었어요. 그죠? 요소비료가 뭐냐면 그 하얀색 알갱이에 그 갈색 알갱이가 있었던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그 비료를 주면 농작물이 쑥쑥쑥쑥 잘 자랐죠. 그래서 제가 큰아버지 몰래 그 요소비료 한 줌을 훔쳐서 가지고 왔어요. 훔친다기보다는, 그쵸? 원대한 뜻이 있어서 가지고 나왔죠. 그래서 집에 도착하고 나서 비야 비야 내려라 계속 기다렸어요. 그래서 어느 날, 어느 여름날에 소낙비가 굉장히 많이 내리는 날 운동화 속에 요소 비료를 넣고 걷기 시작했어요. 걷기, 그쵸? 그쵸? 그러면서 제 정말 소원은 뭐였었냐면 정말 여기서 키가 10cm만 조금만 더 자라준다면 얼마나 좋을까 하면서 저는 정말 하늘에 대고 굉장히 열심히 빌고 다녔었죠. 그쵸? 그러고 나서 집에 딱 돌아왔는데 우리 어머님 하시는 말씀이 저 미친 XX, 그치? 하라는 공부는 안 하고 정말 날고자 하러 다닌다 그러면서 제 엉덩이부터 등짝을 계속 때리는 거죠. 근데 그날 저는 굉장히 슬펐어요. 왜 슬펐나 하고 생각을 해보니까 내 꿈이 잘못된 건가? 내가 한 행동이 잘못된 건가? 뭐가 잘못된 거지? 한참 생각해보니까 너무너무 슬펐던 거죠. 그쵸? 그래서 엄마한테는 뭐라고 못하고 그날 밤새도록 울면서 생각했어요. 나는 미인이 아닌가? 다른 사람들이 생각하는 그런 어떤 미의 기준에 나는 맞지 않는가? 왜 안 맞지? 이렇게 생각하면서 그날 밤새도록 생각하면서 내린 결론은 다른 사람들이 생각하는 객관적인 미의 기준에 나를 맞추는 게 아니고, 그죠? 내가 예쁘다라고 우기면 나는 정말 이 세상에서 최고 예쁜 사람이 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중학교 1학년 때 나의 미의 기준은 그때부터 바뀌었답니다. 뭐라고? 이 세상에서 제가 최고 예쁘다고요. 다른 사람들이 뭐라고 하던 간에 저는 이 세상에서 최고 예쁜 미인이 된 거죠. 그런데 얼마나 웃기냐면 제가 이 세상에서 최고 미인이 되니까 그 다음부터 못하는 일이 없다라는 거죠. 위축되어 있고 키가 작고 누가 그러더라고요. 너는 위로 자라는 게 아니고 옆으로만 퍼지냐고. 그죠? 하늘 높은 줄은 모르고 땅 넓은 줄만 안다고 얘기하더라고요. 근데 그때부터 제 미의 기준이 바뀌면서 어떤 생각을 하게 됐냐면 친구들한테 가서 물어보는 거죠. 나 예뻐? 하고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친구들이 처음에는 아, 아니죠. 그죠? 또 가서 또 물어보는 거죠. 그랬더니 아니래요. 계속 아니래. 그래서 결론은 뭐냐면 네가 예쁘다고 할 때까지 나는 너한테 물어본다 이거였었죠. 그래서 친구한테 가서 계속 물어보니까 친구들이 나중에 뭐라고 얘기해요? 알았어, 예뻐. 더 이상 나한테 물어보지 마. 그러니까 저는 주관적인 미의 기준도 맞췄지만 결국 친구들이 인정하는 객관적인 미의 기준도 맞추게 된 거죠. 그쵸? 그래서 저는 정말 주관적인 미의 기준과 객관적인 미의 기준을 맞추는 이 세상에 최고 예쁜 사람이 됐어요. 그러고 나서 바뀐 행동은 뭐냐면 뭐든지 잘할 수 있다라는 자신감이 생기고 나를 사랑할 수 있는 마음이 생겨요. 제가 오늘 정말 이쁘지도 않은 사람이 왜 이쁘다고 자꾸만 우길까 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계시지만 제가 한국형 도형심리를 얘기하기 전에 이 이야기를 꼭 드리려고요. 내가 사람을 이해한다라고 이야기하는데 나 자신조차 사랑하지 못하는 사람이 타인을 사랑할 수는 없다라는 얘기를 하고 싶어서요. 내가 어떻게 생겼던, 내가 어떤 생각을 하던 본인이 본인을 인정하고 사랑스럽게 생각하고 믿어주고 신뢰할 수 있다 그러면 나는 행복한 사람이라는 거죠. 이 행복한 사람이 타인을 이해할 수 있다라는 거고요. 나 자신조차 이해 못하는 사람이 어떻게 해요? 타인을 이해한다라는 건 거짓말이라는 거죠. 그래서 한국형 도형심리 들어가기 전에 우리 여기 계신 선생님들한테 첫 번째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 나를 사랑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라 라고 얘기하고 싶다라는 거죠. 그러면 이 세상에 못할 것이 없다라는 거죠. 그리고 그렇게 긍정의 사고를 가졌을 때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많아진다라고 해요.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면 타인을 바라보는 기준이에요. 타인을 바라보는 기준인데 사람들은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나는 잘할 수 있는데 너는 왜 못해? 라고 생각한다라는 거죠. 사람들하고의 대인관계를 할 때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있고 타인, 상대방이 할 수 있는 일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하는 대로 모든 사람들이 어떻게 해요? 맞춰야 된다라고 생각을 한다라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뭐가 생기는 거예요? 갈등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이 내가 누구인지를 정확하게 알아가는 과정은 굉장히 중요해요. 그리고 타인을 바라볼 때 칭찬의 눈으로 바라볼 수 있다라고 하면 그건 굉장히 좋은 거죠. 오늘 제가 여기 계신 우리 선생님들을 보니까 굉장히 미인, 미남이세요. 그쵸? 저보다도 훨씬 더 그러신 것 같아요. 그쵸? 이럴 때 칭찬을 할 때 사람의 표정은 인상 쓰면서 너 예뻐 라고 얘기하지는 않는다라는 거죠. 타인을 바라볼 때 긍정의 눈으로 바라보는 순간 나는 어떻게 된다고요? 얼굴이 웃게 된다라는 거죠. 그게 상대방한테 고스란히 전해지게 되고요. 상대방은 뭐라고요? 그 마음을 받아들일 수 있게 되는 거고요. 그래서 이해하려고 하는 폭이 넓어질 때 상대방하고 뭐라고요?
소통하고 대화할 수 있는 장이 열어질 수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그런 이야기를 할 때 오늘은 제가 강의라서 이렇게 우리가 이렇게 같이 해보고 하는 부분들을 못한다고 하면 상대방을 보고 이야기할 때는 눈을 바라보고 이야기할 수 있으면 우리가 첫 마디의 말을 해주는 것보다 눈으로 그 사람을 이해할 수 있다라고 감정을 표현해 준다고 하면 그거보다 좋은 것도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내가 누구인지를 아는 건 굉장히 중요해요. 제가 27살 때 결혼했어요. 그쵸? 그런데 그 3월 1일 날 결혼했어요. 얼마나 조금 치밀했냐면 제 결혼기념일 날은 꼭 놀아야 되는 거죠. 그래서 3월 1일을 잡아서 결혼을 했는데 그해 가을에 제가 가장 좋아하는 꽃이 소국이에요. 국화예요. 국화꽃이에요. 그 국화꽃이 그렇다고 이렇게 큰 국화, 흰 국화가 아니고요. 조그마한 국화, 색깔이 보라색도 있고 초록색도 있고 분홍색도 있고 노란색도 있고 하는 국화꽃인데 제가 가을을 좋아하다 보니까 그 국화꽃 한 다발을 사다가 화병에 꽂아놓으면 다른 꽃에 비해서 국화꽃은 조금 시간이 생명력이 좀 길어서 그냥 3주 동안을 온전히 이렇게 볼 수 있는 꽃이기도 해요. 그러면 국화 향이 온 집안에 이렇게 가득 피어오르면서 정말 좋구나, 아, 가을이구나, 이런 것을 온전히 조금 느낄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출근하는 신랑 뒤통수에다 대고 내가 좋아하는 수국꽃 한 다발만 사다 주세요, 이렇게 부탁한 적이 있어요. 사왔을까요? 안 사왔을까요?
사왔겠죠.
사왔겠죠? 어떠신가요? 우리 선생님은 사왔을까요? 안 사왔을까요?
사왔을 것 같아요.
사왔을 것 같아요. 그쵸? 사와야죠. 신혼 초인데, 그죠? 그리고 처음으로 꽃 사달라고 부탁하는 건데, 네, 어떻게 사왔을까요? 사왔다고 하니까 어떻게 사왔을까요?
한 다발?
한 다발?
한 다발.
한 다발? 네, 국화꽃을 사왔어요. 양손 가득히 들고 왔어요. 양손 가득히 들고 왔어요. 그쵸? 굉장히 좋았겠죠? 그쵸? 그런데 우리 신랑이 사온, 우리 짝꿍이 사온 국화꽃은 그 검정 포토에 화분에, 그쵸? 화분 두 개를 이렇게 양손 가득 이렇게 들고 왔어요. 그날 싸웠을까요? 안 싸웠을까요? 그날 싸웠을까요? 안 싸웠을까요? 싸웠어요. 왜 싸웠을까요?
왜 이렇게 비싼 거 사왔냐?
왜 이렇게 비싼 거 사왔냐고?
꽃 다발을 원한 건데 화분으로 이렇게 사와서
네. 예, 그렇죠. 저는 정말 화병에 꽂아놓을 꽃 다발을 원한 거고, 그 한 손 하나만 딱 꽂아놓으면 되는 건데, 우리 신랑은 가서 보니 꽃다발 한 다발을 사려니 너무 작고, 자기 딴에는 뭐예요? 국화꽃은, 그쵸?
좋아하니
피고 나서 다시 오래 볼 수 있도록, 그쵸? 피고 나서 잘라놓으면 또 나오잖아요? 그럼 내년에도 볼 수 있겠구나 하고서 뭐라고요? 그쵸? 화분 두 개를 사갖고 왔어요. 근데 제가 원한 건 그 검정 포트에 화분 두 개 이렇게 들고 오는 건 아니었었거든요. 그래서 그날 각방 썼습니다. 우리. <laughs> 네. 근데 왜 싸웠을까요? 우리 짝꿍이 잘못한 걸까요?
우리 짝꿍이 잘못했나요?
아니요.
내가 의사 전달을 잘못했을까요?
의사 전달을 잘못한 것 같은데. 아니면 알아서 좀 내 마음과 똑같이 사다 주길 바랬던 기대심?
그렇죠. 그거는 뭐냐면 내가 생각하는 국화꽃 한 다발하고 우리 짝꿍이 생각하는 국화꽃 한 다발의 개념이 달랐겠죠. 그거는 뭐냐면 그 사람은 뭐라고? 조금 논리정연하게 조금 오래 볼 수 있도록 합리적으로 판단해서 사왔던 거고요. 저는 예쁜 꽃다발 한 다발이 필요했었던 거죠. 근데 지금에 와서 생각해보면 싸울 일은 아니었었다라는 거죠. 지금에 와서 생각해보면 싸울 일은 아니었는데 그때는 왜 싸웠을까 했더니 결국 상대방을 이해하지 못했다라는 거죠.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성격적인 부분을 이해 못하고 저는 제 기준에 의해서만 생각을 했고, 그러다 보니까 우리 짝꿍은 뭐야? 자기 기준에 의해서 그 소고기라는 꽃다발을 해석했다라는 거죠. 근데 그 사람 잘못은 아니라는 거죠. 지금 우리 짝꿍이 저한테 꽃을 사줄까요? 안 사줄까요?
안 사줘요.
아, 네, 안 사줍니다. 제가 그때 잘했으면, 그죠? 꽃다발을 계속 받을 수 있을 텐데, 지금은 뭐라고요? 제가 꽃다발 얘기를 하면 네가 가서 사라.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래서 저는 간혹가다 요즘 제가 꽃다발을 사러 이렇게 다닌답니다. 오늘 제가 하는 이 이야기가 뭐냐면 상대방의 성격을 알고 이해한다라는 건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 그래서 다시 한번 이렇게 넘어가 보면 저는 이렇게 한국형 도형심리교육연구소장으로 있습니다. 저희는 이렇게 한국형 도형심리 5단계 교육 체계를 개발했고요. 검사지, 투사지, 양육태도 검사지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요거 한 번만 읽어볼게요. 아까 제가 얘기했었던 부분이죠. 네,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나를 사랑해야 다른 사람을 사랑할 수 있습니다.
나를 사랑해야 다른 사람을 사랑할 수 있습니다.
네, 나를 사랑해야 다른 사람을 사랑할 수 있습니다. 나 자신조차 사랑하지 못하는 사람이 다른 사람을 이해하고 사랑한다는 건 거짓말입니다. 요 이야기죠. 그리고 다시 요거는 어떻게 보이시나요? 어떻게 보이시나요?
우울한 할아버지.
네, 우울한 할아버지. 네, 또 어떻게 보이나요?
나 여자로 보이는데, 여자?
네, 여자도 보이시나요?
네.
제가 이거 어떻게 보이시나요? 고개가 막 이렇게 가시더라고요. 예, 다시 이렇게 보이기도 합니다. 요렇게 하나가 넘어갔네. 요렇게 보이기도 하고요. 이렇게 보이기도 해요. 사람은 누구나 장점을 가지고 있고요. 사람은 누구나 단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떤 성공한 사람도 장점만 가지고 있을 수 없고요. 어떤 실패한 사람도 단점만 가지고 있을 수 없어요. 사람은 누구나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성격에 장단점이 있다라는 거죠. 그런데 자기 자신을 정확하게 알고 나의 장점을 승화시키는 사람은 성공할 수 있는 거고요.
나의 단점을 커버할 수 있으면 성공할 수 있겠죠. 그런데 어떤 사람은 자기가 가지고 있는 장점에 대해서 잘 생각하지 않는다라는 거죠. 못하는 부분에 대해서만 생각하니까 결국 실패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사람은 자기가 가지고 있는 장단점의 성격을 가지고 있으면서 자기만의 고유한 색깔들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죠. 제가 오늘 여기 계신 선생님들한테 사람을 이해하려고, 아까 이해하려고 하면 칭찬만큼 좋은 건 없다고 했잖아요. 그쵸? 그런데 사람을 대할 때 나는 그렇게 안 하는데 너는 왜 이렇게 해? 라고 물어볼 때 그건 칭찬일까요? 비난일까요? 비난이죠. 왜 비난이죠?
부정적인 이야기 같아요. 긍정적이지 않아요.
나는 이렇게 잘할 수 있는데 너는 왜 못해? 이거잖아요. 그런데 만약에 나는 이렇게 잘할 수 있는 사람이면 나잖아요. 근데 타인은 저랑 다른 사람이잖아요. 나랑 다른 사람이 나랑 똑같이 하면 그 사람은 복제인간이지 타인이 아니라는 거죠. 그쵸? 그러면 나처럼 잘하면 돼요, 안 돼요? 그 사람이 이상한 거죠. 나처럼 똑같이 하면 타인이 이상한 거죠. 그쵸? 근데 우리는 뭐라고 얘기해요? 우리 아이들한테도 그렇고 우리 신랑들한테도 그렇고 짝꿍한테도 그렇고 뭐라고 얘기해요? 왜 당신은 이렇게 못해요? 너는 왜 이렇게 안 돼? 이렇게. 그거는 누구의 기준에 의해서 얘기하는 거예요? 내 기준에 의해서 얘기하니까 이해 못하는 갈등들이 자꾸만 생긴다라는 거죠. 오늘 색깔에 대해서 얘기한다라고 하면 저는 빨간색을 가지고 있어요. 저는 빨간색을, 제가 정말 빨간색을 가지고 있다라는 게 아니라 저를 색에 비유한다라고 하면 빨간색을 가지고 있어요. 여기 계신 선생님은 노란색을 가지고 계세요. 여기 계신 선생님은 파란색을 가지고 계세요. 또 다른 선생님은 뭐예요? 분홍색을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이 빨간색을 가지고 있는 내가 노란색을 이렇게 쳐다보면 노란색이 제대로 보일까요? 안 보일까요?
안 보여요.
안 보여요. 어떻게 보일까요?
곱지 않은 시선?
곱지 않은 시선? 섞여 보이겠죠. 그쵸? 그쵸? 우리가 색깔로 얘기하면 섞여 보이겠죠. 온전히 노란색을 바라볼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을 것
없죠. 그러면 결국 내가 어떤 생각, 어떤 색깔을 가지고 있는지를 알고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어떤 색깔을 가지고 있는지를 알고 있어야 되는데 내가 빨간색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면 내가 타인을 바라볼 때 나는 빨간색이니까 빨간색을 뒤로 놓고 무색으로 노란색을 바라봐주면 노란색이 제대로 보일까요? 안 보일까요? 제대로 보이겠죠. 그거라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어떤 색깔을 가지고 있는지 알고 있는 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선생님들한테 제가 간혹가다 질문해요. 나는 누구예요? 하고 이렇게 물어보죠. 그럼 우리 여기 계신 선생님한테 한 분한테만 좀 질문 한번 해볼게요. 나는 누구예요?
나는 나죠.
나는 나죠.
제가 저요.
네, 또.
응? 글쎄, 뭐, 뭘 여쭤봤을까?
나를 표현한다고 하면 어떻게 표현하고 싶으세요?
어렵다.
어렵죠? 그러니까 뭐냐면 사람들이 나에 대해서 깊이 있게 생각을 안 하고 있다라는 거죠. 내가 어떤 때 행복한 사람이고, 내가 어떤 때 속이 상한 사람이고, 내가 사람들하고 어울리기를 되게 좋아하는 사람이고, 일할 때 내가 어떻게 하는 사람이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 별로 생각하지 않는다라는 거죠. 제가 대학교에 가서 우리 학생들한테도 질문을 해보면 나는 누구야? 그러면 첫 번째 하는 게 나는 김수자예요. 이렇게 얘기한다. 너는 누구니? 하고 물어보면 어느 대학교를 다녀요? 이렇게 얘기해요. 너는 또 누구니? 그러면 우리 엄마 아빠 아들이에요. 이렇게. 너는 누구니? 그러면 어느 고등학교를 나왔고요. 너는 누구니? 그러면 어느 중학교를 나왔어요. 그래서 또 질문을 해요. 너는 누구니? 그러면 교수님 그만하시면 안 되세요. 이렇게 얘기해요. 그러니까 뭐냐면 결국 내가 어떤 색깔을 가지고 있는지, 나에 대해서 내가 누구인지에 대해서 깊이 있게 생각 안 한다라는 거죠. 성인들한테 물어보면 누구의 그죠? 남편이에요? 누구의 두 아이의 아빠예요? 이렇게. 두 아이의 엄마예요? 어느 직장을 다녀요? 이렇게 얘기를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아까 나를 사랑해야 다른 사람을 사랑할 수 있듯이 온전히 나를 알아보는 과정들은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어떤 색깔을 가지고 있는지 알고 있는 건 굉장히 중요해요. 지금 제가 얘기하는 어떤 색깔이라는 건 뭐냐면 내가 어떤 때 행복한 사람이고, 내가 지금 무엇을 원하는지, 내가 어떻게 살아갈 건지, 내가 어떤 사람들한테 이런 도움을 주고 싶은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깊이 있게 한번 생각해 보는 것 굉장히 중요해요. 내가 가지고 있는 장점이 다른 사람보다 어떤 것들이 있는지, 내가 가지고 있는 단점이 어떤 건지, 이 단점으로 인해서 내가 다른 사람들한테 힘들게 하고 있지는 않은지, 내가 이 장점이 다른 사람들한테 도움이 되는 좋은 성격으로 내가 지금 활동하고 있는지 생활하고 있는지 한번 알아보는 과정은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사람은 누구나 각자 자기가 가지고 있는 부분에 장단점이 있죠. 요거는 어떨까요? 요거는 어떻게 보이세요? 어떤 것들이 보이세요? 예, 할아버지 할머니도 보이고,
할아버지 할머니 보이고요. 어, 앉아있는, 앉아있는,
기타 치면서 놀고.
앉아있는 기타 치는 보이고, 또 중간에 컵도 보이고, 네.
네, 컵.
요 그림을 딱 한 장을 보여주면 어떤 사람은 할아버지 할머니를 먼저 보고, 기타 치는 사람을 먼저 보고, 컵을 먼저 보고, 똑같은, 아까 질문했을 때 제가 얼마나 예쁜가요? 하고 질문했을 때 보는 관점, 대답하는 관점, 생각하는 관점들이 다르듯이 똑같은 그림을 봐도 바라보는 관점이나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다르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뭐라고요? 내가 보는 관점으로 모든 사람들이 똑같이 봐주기를 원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상대방을 바라볼 때 칭찬보다는 비난 쪽으로 갈 수 있는 부분들이 많은 거죠. 제가 나 같으면 그렇게 안 하는데 너는 왜? 라고 물어봤을 때 나 같으면 그렇게 안 하면 네가 해야죠. 내가 해야죠. 다른 사람한테 시키면 안 되는 거죠. 다른 사람한테 나처럼 똑같이 하기를 원하면 안 되는 거죠. 그렇죠? 그 사람은 그 사람이 타고 태어난 성격이나 여러 가지 부분에 그 사람처럼 하면서 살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저는 저처럼 하면서 살아야 되고요. 각 개인은, 타인은 그 사람처럼, 타고 태어난 그 사람처럼 살아야 돼요. 우리 지구상에 73억 인구가 있다고 이야기하잖아요. 73억 인구 중에 똑같은 사람은 한 사람도 없다라는 거죠. 저처럼 똑같이 해줄 사람은 없다라는 거죠. 저처럼 똑같이 해줄 사람은 복제인간을 만들어야 되는 거죠. 나에 대한 복제인간을 만들어서 나처럼 똑같이 해야 되는 건데, 그러지 못할 바에는 뭐라고요? 73억 인구가 똑같은 사람은 한 사람도 없다라는 거죠. 요즘 우리 슈퍼맨이 돌아왔다에 보면 우리 서준이, 서언이 쌍둥이도 나오고, 그죠? 옛날에는 대한민국 만세 이렇게 해서 삼둥이도 나왔잖아요. 똑같은 한날 한시에 시간차는 조금 있을지라도 그렇게 태어난 쌍둥이나 삼둥이도 다 다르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세상에 똑같은 사람은 한 사람도 없다고요. 그래서 타인을 바라볼 때 다른 관점에서 나랑 똑같은 사람이 없다라는 부분을 바라봐주고 이해했으면 좋겠어요. 요거는 어떤 꽃일까요? 이런 꽃이 있을까요?
없을 것 같은데요.
네, 없죠. 만들었죠. 왜 만들었을까요? 요거예요. 요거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이 세상에 똑같은 사람은 없습니다.
이 세상에 똑같은 사람은 없습니다.
네, 이 세상에 똑같은 사람은 한 사람도 없습니다. 나랑 똑같은 사람은 한 사람도 없습니다. 그래서 내 맘대로 움직여 줄 수 있는 사람도 한 사람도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가정에서 평화나 친구들과의 관계라든지 이런 것들을 잘하려고 하면 뭐라고요? 서로 다름을 인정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거예요.